샬롬! 안녕하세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다들 잘 지냈어요? 우리 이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렇다면 우리 먼저 유년부 구호를 배웠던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먼저 구호를 외쳐봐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우와, 우리 친구들 구호도 아주 아주 잘하고 이번 달 바이블송도 정말 잘 외웠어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는 시간이에요. 모두 모두 성경이 준비되었나요? 만약에 지금 없는 친구들은 지금 찾아와서 함께 말씀을 찾아봐요. 자, 두구두구두구 우리 오늘의 말씀을 찾아볼 텐데 그 전에 먼저 화면에 나타난 오늘의 말씀 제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화면에 뭐라고 적혀 있나요? 우리 함께 또박또박 읽어봐요. 준비, 시작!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럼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봐요. 오늘의 말씀은 화면에 나타났나요? 우리 이제 함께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도 지금 같이 말씀을 찾고 있어요. 오늘의 말씀이 어디인가요? 그렇죠. 누가복음이에요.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이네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이제는 아주 다 잘 찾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아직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친구들은 잠깐 화면을 일시 정지해놓고 말씀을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말씀을 다 찾았나요? 그러면 우리 이제 함께 말씀을 읽어볼 거예요. 화면에 나타난 말씀, 그리고 친구들이 읽은 말, 찾은 말씀, 우리 한 구절씩 읽어볼 거예요. 자, 준비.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리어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 고침받은 열 명의 사람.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던 길이었어요. 그때 누군가 예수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소리가 나는 쪽을 바라보시자 그곳에는 나병에 걸린 환자 열 명이 예수님을 간절히 부르고 있었어요. 예수님, 저희는 나병이라는 몹쓸 병에 걸린 사람들입니다. 매일매일 온몸이 너무 간지럽습니다. 간지러워서 긁다 보면 이렇게 피가 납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예수님. 저희를 불쌍하게 생각해 주세요. 제발 저희를 낫게 해주세요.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에게 병을 고쳐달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주어라. 알겠습니다, 예수님. 선생님, 감사합니다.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제사장들에게로 갔어요. 어, 어, 어머나, 당신 몸이 나았어요. 보세요. 이 사람의 피부가 깨끗해졌어요. 당신도요. 당신 몸도 나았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사장들에게로 가던 길에 나병 환자들의 피부가 깨끗하게 다 나았어요. 그중 한 명이 나머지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어서 예수님께로 돌아갑시다. 가서 감사 인사를 드려야죠. 저는 그 전에 가족들에게 가서 깨끗해진 제 모습을 보여주어야겠어요. 저도요. 얼른 가족들을 만나러 집으로 돌아갈래요. 병이 나은 환자들은 기쁜 마음으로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어요. 모두가 자기 갈 길로 갈 때 한 명의 나병 환자는 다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감사하며 말했어요. 저를 고쳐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무도 고치지 못했던 제 몸을 예수님께서 낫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열 명의 사람들이 전부 다 병이 나았는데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에 있느냐? 깨끗해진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사람은 너 한 명뿐이구나. 가라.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에 너는 구원을 얻게 되었다. 예수님, 제 병을 고쳐주시고 또 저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 덕분에 병이 낫게 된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감사 인사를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친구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의 이야기예요. 화면에 나타난 그림이 보이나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던 길에 한 마을에서 나병 환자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열 명이나 말이에요. 나병을 걸리면 가족들과 헤어져서 마을 밖에서 힘들게 살아야 했어요. 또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갈 수 없었는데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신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거예요. 그 중에 나병 환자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저희를 불쌍하게 생각해 주세요. 제발 저희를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주어라.
당시에 나병 환자들이 병이 다 나으면 제사장에게 확인을 받아야 했어요. 예수님을 만난 나병 환자들은 아직 낫지 않았지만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제사장에게로 나아갔어요. 그런데 제사장을 만나러 가는 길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나병 환자들의 몸이 깨끗하게 나은 거예요. 나병이 나은 것을 확인한 아홉 명의 사람들은 기뻐하면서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의 인사를 드렸어요. 예수님은 병이 나은 다른 사람들은 어디에 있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리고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이 사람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자신을 낫게 해주신 예수님께 잊지 않고 감사를 드린 나병 환자는 병도 낫고 구원도 받게 되었어요. 친구들, 이 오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 인사를 하러 온 한 명의 사람과 같은가요? 아니면 나머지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 인사를 하지 않던 예수님께서 물어보시던 그 아홉 명의 사람과 같은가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기억하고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것을 기억해야만 우리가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우리 오늘의 말씀에 나왔던 나병 환자 중 마지막 한 사람은 사마리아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마리아인은 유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가까이 가기 싫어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예수님께 감사 인사를 하러 왔던 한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인이라고 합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한 거예요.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우리도 이 사람처럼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줄 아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특별히 오늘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오늘 한번 감적기를 통해서 색종이로 적고 거기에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적, 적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집에 있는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하나님께 감사 인사를 쓰는, 감사 기도를 쓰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부모님께도, 그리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께도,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이웃들께도 함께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할 줄 아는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들을 선물로 주셨답니다. 형제 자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집도 부모님도 우리의 가족, 친구, 학교 선생님까지 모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들이에요. 친구들, 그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도 우리의 생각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거랍니다. 우리가 작은 거에서부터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을, 습관을 들이면서 나아간다면 우리는 나중에 하나님께서 큰 선물을 주실 때에도 정말 깊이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 마지막에 함께 감사 기도를 드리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음에 보이는 반짝 퀴즈를 함께 풀어봐요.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께 돌아가서 감사의 고백을 드린 나병 환자의 그림이에요. 과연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몇 번의 별 모양이 정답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맞아요. 바로 일 번의 그림이죠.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말씀을 아주 잘 귀담아서 들은 것 같아요. 마음의 감사의 마음을 날마다 고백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모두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함께 감사의 기도를 드릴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화면에 나타난 감사 기도를 함께 읽으면서 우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잊어버리고 감사하지 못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예수님께 감사한 한 명의 나병 환자처럼 저도 매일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